오늘 월급을 이래 받잖아요. 받으면 우리 저축하려고 모으지, 일부를. 오늘 하루에 밥 한 그릇을 줬는데 이걸 두 숟갈을 드러내놓고 모은단 말이에요. 이게. 그럼 오늘 하루에 그 에너지를 소모해야 네 능력 발휘를 100%를 하는데 두 숟갈을 빼놨어. 그러면 요 20%를 능력 발휘를 못하게 돼가 있거든. 지금 우리 저축이라는 게 뭔가를 잘 알아야 돼, 이게. 네가 그걸 다 쓰지를 안 하고 최고의 컨디션을 만들어 갖고 최고로 이렇게 다 쓰지를 안 하면 20% 네 인생을 저하시키가 일했다는 거거든. 오늘 80% 일을 했는데 내일 또 그렇게 하면 내일 일이 또 그렇게 된단 말이야. 이게 한 달에 모아지면은 네가 얼마만큼 네가 네 할 일을 안 했다라는 게 나오는 거야. 이것이 사회 손실을 미치는 거는 어마어마하게 돌아가는지 너는 모르는 거라, 이게 지금. 딴 사람이 네 걸 자꾸 빼내갖고 쓸 생각만 지금 하는 계산법이지. 이 국가가 바로 운용되는 이 기법을 모르는 거예요, 지금 이게. 저축을 많이 하는 걸 상 주고 이렇게 하는 거는 아주 지금 우리 민족한테 지금 일어나는 이 회사 체제라든지 이런 거 해가지고 지금 주는 거는 우리가 내일 노후 보장을 위해서 우리가 빼놓을 게 아니라 지금 어떻게 하면 최대한 이걸 활용을 해서 우리가 컨디션을 잘 만들어 가지고 오늘 일을 100% 해내느냐 따라 갖고 내일 일이 달라진다고, 이게. 이거는 완전히 이거는 그냥 허리띠 졸라매고 안 먹고 일 안 하자 이 말이거든. 나라 꼬라지는 가면 갈수록 엉망이 되고. 이 지금 원리를 모르는 거예요, 지금. 한 달에 요만큼의 양을 써라고 주었으면 그 양을 요 안에 100% 다 잘 썼을 때 너는 성장하고, 너 성장하는 만큼 국가가 성장하고, 너 성장하는 만큼 기업이 그대로 성장하는 거야. 기업이 성장하는 만큼 국가가 딱 성장하게 돼가 있다고, 이게. 그걸 안 쓰고 한 30%를 옆으로 제끼 놨다. 성장을 멈추는 거야, 이거는. 요럴 때 밥 한 그릇을 내가 내일 일하러 오게 하기 위해서 니한테 주는 게 월급이란 말이야, 이게. 이걸 주는데 이거를 갖고 너희들이 오늘 다 써라. 오늘 못 쓰시면 내일을 노력해가 다 써라. 그 쓰는 방향이 궤도가 금반지를 사갖고 두 개씩 걸어보고 이래 쓰지는 마라.
남으면 교육에 필요한 경쟁은 또 쓰고, 남는 거 갖고는 또 이렇게 바람씨로 나가는데도 써라. 그래갖고 머리도 좀 식히고, 외식도 한 끼는 한 달에 몇 번은 해라. 한 달에 월급을 그런 거를 책정해가 준 거니까 그런 프로그램을 잘 짜가지고 이 프로그램까지 같이 줘버려야 돼. 이게 요런 수준이라면 요만큼 봉급을 받는 요런 수준이고 요런 일을 하면은 이렇게 분류가 있잖아요, 대충 이렇게. 그러면 이러한 분류 시스템은 요렇게 요렇게 쓰는 게 정상적으로 쓰는 거고 너희가 발전이 이만큼씩 되는 것이다는 이 데이터가 나와줘야 된단 말이에요.